하나, 둘, 셋, 넷. 나나나나나나나 no sugar free, no sugar free. 이거 막내라고 하는 줄 알아. 이렇게.
안녕. 안녕하세요.
와이
로즈입니다. 오늘은 친구랑 할 수 있는 점프 운동 세 가지 동작을 같이 진행해 볼 건데요. 첫 번째 동작, 앞뒤로 점프하기, 그리고 두 번째 동작은 옆으로 점프하기, 마지막 세 번째 동작은 무릎차기인데 양 옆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무릎을 높게 차주실 거예요. 이렇게 세 가지 동작을 진행해 볼 건데, 이 동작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쉬운 동작이기 때문에 친구랑 같이 즐겁게 다이어트 하실 수 있는 그런 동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우리 Y 같은 경우에는 저와 초등학교 때부터 친구이기 때문에 굉장히 잘 맞습니다. 그럼 같이 재미있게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자, 그럼 첫 번째 동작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동작 정말 쉬워요. 간단하게 앞, 뒤, 앞, 뒤 왔다 갔다 여덟 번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같이 가보도록 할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럼 두 번째 동작. 첫 번째 동작은 앞, 뒤로 점프를 하셨으면 이번엔 양 옆으로 점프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간단하죠? 그럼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하이파이브. 네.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럼 마지막 세 번째 동작. 세 번째 동작은 양 옆으로 왔다 갔다 진행을 해주실 거예요. 이쪽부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지막 빵. 자, 이렇게 세 가지 동작 같이 배워봤고요. 이제 세 세트씩 두 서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할 수 있으시죠? 화이팅!
화이팅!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긴장 풀어주시고요. 자, 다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다시 한번 긴장 풀어주시고요. 마지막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힘들어. 힘들어. 양 옆으로 점프하는 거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후! 자, 잠깐 쉬시고요. 자, 바로 두 번째 가보도록 할게요. 후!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할 수 있다! 일곱, 여덟! 우리 친구 많이 힘들어 보인다.
펌핑.
펌핑. 자, 마지막 삼 세트 너무 힘들면은 많이 굽히지 말고 그냥 위에서 콩콩 한다는 생각으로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후! 마지막으로 오른발부터 양옆으로 왔다 갔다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셋, 넷. 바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우리들의 우와. 자, 이렇게 우리 Y쌤과 같이 점프 운동 세 가지 동작 진행해 봤고요. Y쌤, 오늘 같이 해보니까 어떠셨나요?
어, 땀이 굉장히 많이 나고요. 그리고 하체 그 펌핑되는 느낌, 어, 스쿼트도 겸비한 그런 운동이기 때문에 집에서 따라해 보시면 굉장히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누구랑?
어,
집에서 누구랑?
친구랑?
그렇지.
<laughs>
친구가 없으면은 혼자서라도 꼭 진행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Y쌤, 우리 로즈티비 보면 어떤 걸 해주셔야 되겠나요?
구독하기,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세요.
좋아요!
뿅!
눌러주세요. <laughs> 자, 그럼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